건강을 챙기시는 분들이라면 자주 들어보셨을 발사믹 식초. 오늘은 그 발사믹 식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건강에도 이로운 발사믹 식초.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같이 알아볼까요? 발사믹 식초란? 발사믹 식초는 이탈리아 모데나 지방에서 생산되는 포도즙을 발효시켜 만든 식초입니다. 일반적인 식초와 달리 신맛이 적고 깊은 향과 맛이 특징이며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함량이 높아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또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이 되며 다이어트와 항암 효과까지 있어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발사믹 식초는 주로 샐러드 드레싱이나 파스타 소스 등 요리에 사용되며 빵에 찍어 먹거나 과일 주스에 섞어 마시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산도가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발사믹 식초 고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발사믹 식초는 다양한 종류와 품질이 있습니다. 좋은 발사믹 식초를 고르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디오피 인증 마크 확인하기. 이 마크가 있어야 품질이 보증되는 진짜 발사믹 식초라고 할 수 있어요. 디오피 마크는 모데나 같은 특정 지역에서 포도만 백 퍼센트 사용해서 전통 방식으로 최소 십이 년 이상 발효한 식초라는 것을 인증하는 마크인데요. 이렇게 십이 년 이상 숙성된 발사믹 식초는 최고급으로 분류되며 가격도 비쌉니다. 숙성 기간이 길수록 맛과 향이 깊어지며 그만큼 건강에도 더 좋다고 해요. 그리고 마크가 있는 제품은 라벨의 원재료를 확인하면 포도 농축액 백 퍼센트라고 쓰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첨가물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지만 이런 최고급으로 분류되는 사믹 식초는 가격을 무시하기 힘든데요. 그렇다면 두 번째, 아이지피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으로 고르기. 이건 포도로만 십이 년 이상 쭉 식초로 발효시킨 것이 아니라 와인을 이용해서 아세트산 발효한 와인 식초를 따로 혼합해서 만든 식초액에 붙는 마크예요. 가격 때문에 진입장벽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 마크가 있는 제품을 추천드려요. 식초는 맛과 풍미를 더해줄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데요. 다이어트에 발사믹 식초를 활용하는 몇 가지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다이어트에 발사믹 식초를 활용하는 방법은 칼로리가 낮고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좋습니다. 식초의 신맛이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높여주기 때문에 식사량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그릭 요거트나 무지방 요거트에 뿌려 먹으면 단백질과 칼슘을 보충하면서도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과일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고기 요리에 곁들여 먹으면 지방 함량을 낮출 수 있습니다.
식초의 산성 성분이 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주고 상큼한 맛을 더해줍니다. 물이나 탄산수에 섞어 마시면 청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얼음을 넣어 시원하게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케이크나 쿠키 반죽에 소량 첨가하면 설탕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새콤한 맛과 향이 더해져 더욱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발사믹 식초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